지금 롯데가 2009년 이후 최악의 30경기를 보내면서 예, 꼴찌 달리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부터 SSG, KT와 홈 6연전이 치러지는데 반등할 수 있을지 앞으로 올라갈 길만 남은 롯데자이언츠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예, 박승호 부산MBC 야구 해설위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지난주에도 보니까 원정 광주 갔다가 이제 홈에서 3연전 했는데 이게 계속해서 losing 시리즈네요.
네.
어떻게 보셨어요?
네. 글쎄요, 좀 반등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데 그러다가 또 무너지고 이러는데요. 일단 뭐 팀 타선은 좀 살아나고 있는데, 예.
음.
아무래도 그 선발 투수들이, 예, 좀 아쉽게 좀 버티는 게 좀 어렵고요. 그렇다 보니까 경기를 투수가 무너지면 결국은 좀 어려운 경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선발 투수들이 뭐 지난 경기에서는 뭐 박세웅이 잘 던졌지만은 좀 빨리 무너지는 게 좀 아쉬움이 크네요.
음. 예.
예.
음.
기아전 같은 경우에 두 번째 경기하는 날 타자들이 진짜 불방망이하고 잘하긴 잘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점을 꼽아라 하면 선발 투수가 아닐까 싶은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아무래도 선발 투수들이 어느 정도 그 이닝 히터 역할을 해줌으로써 경기, 계산된 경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예, 예.
예, 선발 투수들이 빨리 무너지면은 결국 중간을 당겼을 수밖에 없고, 그렇다 보면은 또 그 실책을 많이 하다 보니까 결국은 어려운 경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선발 투수들이 좀 더 부발해야 됩니다.
음.
지금 현재로 봐서는. 그래야만이, 지금 물론 최하위권에 있지만은 바로 있는 팀들하고 지금 게임차가 별로 나지 않기 때문에, 예,
예, 예.
음.
분위기를 좀 타게 된다면은 뭐 연승도 할 수 있고, 그러한 부분을 역시 그 선발 투수의 몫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참 신기한 게 그렇게 이제 이기다가 9대 0으로 이기다가 9대 9 동점되고 나중에 17대 9가 된 거거든요.
네.
그 경기를
음.
네, 네.
살펴보면.
네.
근데 사실 지난 토요일 경기도 점수가 굉장히 많이 났고 일요일 경기도 굉장히 뒤지다가 back-to-back 홈런까지 나와가지고 그런데 이게 너무 이제 뒤에 잠금 장치가 안 돼 있는 듯한 이게 불펜이만 무너지고 선발 금방에 강판되고 이게 정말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막막해서 말이죠.
네. 네.
위원님 좀 해법을 알려주시죠.
네, 뭐 제가 해법을 알려드린 것보다 <laughs> 예, 전반적으로 이제 선발 투수들도 마찬가지고 중간 계투위원들도 조금 투구 스피드가 시즌 좀 떨어져 있어요.
<laughs> 위원님 혀를 끌끌 차시고. 예.
물론 구성민이 좀 좋아졌다 그러더라도 장타를 많이 허용하다 보니까 그게 다 지금 최준용 선수가 어깨 부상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이제, 예, 일단 그 선발 투수들이 최소한 한 6이닝 정도는 끌고 가야만이 좀 더 좋은 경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예.
예, 예.
자, 오늘은 뭐 스테일리 선수니까 한번 또 지켜봐야겠지만은 지금 뭐 다른 선발 투수들은 일찍 강판이 되니까 점수도 일단 많이 주고 하다 보니까 경기를 어렵게 이끌 수밖에 없는데, 또
음.
그렇죠.
그런다고 매 경기 타자들이 잘 칠 수는 없고요.
예,
네.
예.
예.
그래도 또 찬스 때는 뭐 최근에는 뭐 모습은 그런 대로 괜찮았습니다만은 또 1점차 승부, 네, 근소한 승부에서는 또 다소 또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극복해야 될 부분은 그러한 부분을 좀 극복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야만이 팀이 연승도 할 수가 있고, 예, 그랬는데 투수가 자꾸 무너지면은 연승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예.
예, 예, 그럼요.
예. 근데 이제 삼성전에서 우리가 늘 얘기한 게 좀 끈질긴 야구가 못 보여줘가지고 아쉽다 했는데 이날은 물론 이제 상대 유격수 실책으로 다시 뒤집긴 했지만 우리가 9대 8로 이긴 날은 그래도 좀 뭔가 좀 끈질기게 한다 하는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이날은 또 특이하게 또 포수가 없어가지고 이대호 선수가 나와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걱정도 하고 좋아도 하고 하시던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이대호 선수가 제가 봤을 때 정말 야구에 소질이 있는 거예요.
예,
예, 그
네.
예.
포수가 특히 마무리 투수들이 공이 빠르기 때문에 또 누상에 주자가 있을 때는 잡기 힘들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저도 그 경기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이대호 선수가 정말 야구에 그 덩치는 크고 그러더라도 정말 그 야구의 센스가 있구나. 그리고 포구하는 이런 자세라든지 보면요.
예, 예.
예.
굉장히 안정감도 있고 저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그 야잘잘이라는 야구는 잘하는 선수가 잘한다.
<laughs>
예, 맞습니다.
근데 원래 이대호 선수는 투수 출신인데 그리고
예.
네, 그렇지. 예.
특히나 김원중 선수 리드하는 거 보니까 바깥쪽에 딱 하니까 그 안에다 딱 꽂아놓고 그리고 이제 원바운드 공 이거 뒤로
네.
네.
빠지는지 않나 김원중 선수 깜짝 놀랐는데 그걸 또 그렇게 뭐 아무렇지도 않게 잡아내더라고요. 그리고 주자 나갔는데도 쉽사리 도루를 못해요.
<laughs> 이대호 선수가 또 송구력이 좋습니다. 그 체격에 비해서 어깨 그 송구력도 좋고 과거에
네.
예.
피치를 하다 보니까 공을 참 이쁘게 잘 던져요. 그러다 보니까 함부로 또 뭐 도루하기가 쉽지 않죠.
옛날에 왜 공포의 외인구단 보면 이제 백두산이라고 이게
예.
예.
등치가 좋은 친구가 포수를 했거든요.
네.
그렇지.
그렇죠.
예.
근데 진짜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예, 하여튼 뭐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너무 잘해가지고 또
예.
네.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고 마무리 김원중과의 호흡도 돋보였고요. 예. 그래서 일요일 경기도 이길 수 있지 않았나 했는데 아쉽게 졌어요.
아, 예. 아니, 우리가 진짜 일요일 경기 이겨야지 그 다음 주도 좀 술술 잘 풀릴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롯데 같은 경우에 일요일 경기를 너무 내리져가지고, 예.
예, 아무래도 저기 그 일요일 낮 경기가 그 고참 선수들이 많은 팀한테는 뭐 과거에도 그런 일이 많았습니다.
네.
그 주중에 경기를 이제 화요일부터 치다 보면은 뭐 지난주에는 그 화요일 경기를 하지 않았지만은 계속 이제 5연전하고 마지막에 6연전 할 때는 그 낮 경기를 하기 때문에 선수들이 조금 집중력이 떨어지고요.
네네. 예, 예.
또 그럴 때는 또 뭐 교체 선수들이 좀 해야 되는데 또 롯데는 또 나가는 선수들이 계속 나가니까 아무래도
예.
예.
체력 관리라든지 그런 그 집중력이 좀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음.
지난주에 5월 5일도 낮 경기였고 일요일도 낮 경기였잖아요.
네.
근데 낮 경기만 하면 이게 진단 말이죠. 근데 낮 경기 없을 때가 이제 7월, 8월 돼야지 이제 14시, 그러니까 2시 경기가 없어지거든요. 그럼 그때까지 이걸 계속 봐야 되는 겁니까, 우리가?
그렇죠. 네, 뭐 선수들 뭐 기용 방법이라든지 그러한 부분에 좀 더 지켜봐야겠죠.
네. 뭐 본인이 제일 힘들겠지만 사실 이제 선수 운용 부분에 있어서 팬들이 많이 지적을 하는 게 손아섭 선수를 왜 계속 2번에 두느냐 했는데 1번으로 바뀌고 조금 잘하는 것 같은 모습도 보이기도 했는데 어떻습니까?
음.
예, 저는 그 방송하면서도 항상 그 타선을 좀 바꿔야 된다고 그 늘 이게 언급을 했는데 저도 타자 출신이기 때문에요.
음.
예, 타자들이 계속 좋지 않을 때는 좀 뒤로 내리든가, 예,
네네.
음.
그런 방법이 타당한데 그 손아섭이는 1번도 쳐봤기 때문에 2번 치다 1번 치면은 좀 더 타석에서 좀 신중해지고 공을 좀 보는 게 자연적으로 그 남게 되거든요.
예,
예.
네.
예.
1번 치면은 첫 번째 스윙이 크지 않고 공을 좀 더 보고 친다. 이러한 그 마음의 자세가, 예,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신중한 면이 있고요.
음. 예, 예.
음.
네, 제가 봤을 때는 1번도 괜찮고, 네, 아니면 한 6번이라도 괜찮고, 또 타석에서 계속 그 안타가 나지 않고 큰 장타가 나지 않다 보니까 본인도 마음이 급해서 급하다
예, 예. 음.
네.
보니까, 예, 상체가 나가고 나가다 보니까 결국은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어려운 타격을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음. 예.
예.
그러니까 보니까 롯데가 이전과 다른 게 이제 뎁스가 그러니까 선발과 주전과 이제 벤치가 별로 이렇게 좀 차이가 많이 난다 했는데 이게 시즌 초에는 아 이게 많이 줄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이게 조금 지나니까 결국 또 좀 벌어지는 것 같아요.
네.
뭐 김민수나 <laughs> 오윤석 이런 선수들 보니까 말이죠. 왜 어떻게 보세요?
네, 선수들이, 예, 제가 봤을 때 선수들이 그 자신감 생긴 건 좋은데 그 자신감이 지나치다 보면은 또 스윙 자체가 커지거든요.
예. 음.
예,
예, 예.
네.
그래서 항상 그 좋았을 때 생각을 하면서 그러한 부분을 그 머리에 생각하고 타격해야 되는데, 그리고 또 자주 못 나가다 보니까요. 예, 꾸준하게 나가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자기 나름대로의 그 노하우가 있어서 할 수가 있는데, 한 2, 3일 쉬었다 한 번씩 나가게 되면은 또 결국은 아, 내가 한 방을 쳐서 보여줘야 되겠다 하는 이러한 그 마음이 앞서기 때문에 그렇다 보니까 그러한 부분이 많다 보면 결국은 결과가 좋지 않거든요.
음. 네. 예, 네.
네. 뭐 뎁스 얘기가 나와서 이제 포수에서 투수로 전향한 나균안 선수 같은 경우에 잘하는 것 같다가 약간 좀 부족해 보이기도 하고 그렇던데 앞으로 발전 가능성 기대해도 좋을까요?
예, 마운드에서 모습이라든지 일단 볼 끝이 그 좀 묵직하고요. 예, 제가 봤을 때는 경험이 좀 쌓이면은 그 팀의 그 굉장히 그 좋은 역할을 잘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예. 음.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수고했습니다. 예.
예, 박승호 부산MBC 야구 해설위원이었습니다.